마태복음 오 장 삼십이 에이절입니다. 도의를 통해 본절의 구조와 어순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 본문을 총 네 개의 의미 마디로 살펴보고자 합니다. 일 번 ἐγώ, 의미는 나, I에 해당되는 인칭 대명사, 주격의 일 인칭 단수가 되겠습니다. 이 번 δέ, 의미는 그리고 또는 그러나, 본문에서는 우의 접속사로 그러나의 의미로 들어왔습니다. 삼 번 λέγω, 의미는 말하다, 동사 직설 현재 능동 일 인칭 단수 기본형이 되겠습니다. 사 번 ὑμῖν, 기본형 she가 되겠습니다. 의미 너, you에 해당됩니다. 인칭 대명사 여격의 이 인칭 복수형으로 ὑμῖν이 본문에 들어왔습니다. 원문에 대한 영어 직역과 우리말 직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일 번 나는 또는 내가 ἐγώ, 이 번 그러나 δέ, 삼 번 말하다 말한다 λέγω, 사 번 너희에게 ὑμῖν. 일 번 나는 또는 내가 ἐγώ, 이 번 그러나 δέ, 삼 번 말하다 말한다 λέγω, 사 번 너희에게 ὑμῖν. 일 번 나는 또는 내가 ἐγώ, 이 번 그러나 δέ, 삼 번 말하다 말한다 λέγω, 사 번 너희에게 ὑμῖν. 본절의 주어 주인공 명사 ἐγώ 나는이 강조로 문 들어왔습니다. 본절은 대상 목적절에 해당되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